안녕하세요, Brother car의 유현진입니다. 자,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도 역시 저희 채널 하면 뭡니까? 가성비 아니겠습니까? 가성비 차량을 싹 대기시켰습니다. 다른 말, 긴 말 필요 없이 빠르게 읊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렉스턴2 노블레스 4륜 최고품 모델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연식은 07년 4월식이고요. 내차 피해 영원의 소유자 3에 변경된 차량이고 용도 이력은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완전 상태가 좋습니다. 그리고 키로수는 13만 바퀴 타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가성비 차량이라고 말씀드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제일 궁금해하시는 가격 바로 320만원까지 깔끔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외관 한번 살펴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외관 한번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창 보시면 앞유리창 돌방 스크래치 없고요. 앞에 라이트 백화 현상 없이 잘 부착이 돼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앞부분 또한 정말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고요. 휀다 쪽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바퀴 휠 보시면 크롬휠이거든요. 전반적으로 그냥 깔끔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타이어 상태 거의 60, 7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문짝부터 제가 뒤에 휀다까지 비춰드리는데 뒤에 휀다까지도 정말 깨끗하게 연식 대비해서 정말 깨끗하게 잘 사용하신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2열 시트 바로 보여드릴 텐데요. 2열 시트 거의 탄 흔적 없죠. 정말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고요. 2열 시트에 열선 들어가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뒷바퀴 휠 보실 텐데 뒷바퀴 휠 전반적으로 깔끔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뒷타이어 보세요. 뒷타이어 거의 8, 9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뒤쪽으로 오셔서 보실 텐데 뒤쪽 썬팅 뽀글이 올라온 데 없고요. 양쪽 대로등 잘 부착이 돼 있고 후방 감지 센서 부착이 돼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한번 보도록 할게요. 트렁크 보면 트렁크 역시 RV답게 널찍널찍합니다. 그래서 이 RV 요 찾으시는 분들이 뭐 현장이나 이런 데서 많이 사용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조수석 쪽 한번 보여드릴 텐데 조수석 쪽도 보셔도 정말 깨끗합니다. 정말 300만원대 4륜 차량, 그리고 키로수도 13만, 요 정도 차량을 구하기가 쉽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요 차량 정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랑 렉스턴2 외관 상태를 보셨습니다. 정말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정말 가져가셔서 타시기만 하면 되는 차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차량입니다. 정말 이 연식에 이 키로수가 나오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거기다가 4륜, 그래서 이것도 금방 싹 이제 사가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제 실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보시면 시트 보세요. 시트 정말 깨끗합니다. 근데 여기 이쪽에 사용의 흔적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당연히 전동 시트겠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키로수 정확하게 13만 1924km 탔고요. 그리고 보시면 이쪽 보시면 열선 시트, 운전석과 조수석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차체 제어 시스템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풀옵션 차량이니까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전자 파킹과 오토 파킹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썬루프도 잘 열리죠. 그리고 당연히 잘 열렸으니까 당연히 잘 닫히겠죠. 그래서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왼쪽에는 핸즈프리, 그리고 오른쪽에도 핸즈프리라고 그냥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핸들은 이렇게 우드로 돼 있기 때문에 위에 까짐 없이 잘 사용을 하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렉스턴2 차량을 저랑 보셨는데 이 차량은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옵션이 풀 옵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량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320만원까지 깔끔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위에 문의사항이나 댓글 주시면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Brother car의 유현진이었습니다.